이 개는 실수로 콜라 한 병을 훠궈 냄비에 다 부어버렸는데 정성스럽게 준비한 훠궈가 이렇게 망가져버렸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완전히 빡쳤는데 이상하게도 이 개는 여전히 신나하고 있어서 사람들은 뭔 일인지 이해할 수가 없었죠. 하지만 음식을 버릴 수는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이 이상한 요리를 먹기 시작했는데 놀랍게도 맛이 완전 대박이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계속 먹기 시작했고 이게 바로 그 신비한 비법 레시피의 맛이었던 거죠. 이 개는 재료를 망친 게 아니라 오히려 식당을 다시 인기 있게 만들어버렸고 문 닫을 뻔한 훠궈 집이 이렇게 다시 살아났습니다. 그날 이 개는 길가에서 쉬고 있었는데 개장수에게 눈에 띄어버렸습니다. 아무도 보지 않는 틈을 타서 개장수가 이 개를 납치하려고 했는데 다행히 이 장면을 한 여자가 봤죠. 바로 말렸지만 개장수는 개를 훔친 게 아니라고 잡아떼어서 둘 다 개장수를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바로 그때 엄마가 때맞춰 나타났고 엄마를 보자 개장수는 바로 도망가기 시작했죠. 엄마가 끝까지 쫓아갔지만 개장수는 멈추지 않아서 오토바이로 개장수 앞을 막아섰습니다. 둘이 정면으로 충돌해버렸고 너무 다쳐서 땅에서 일어날 수가 없었죠. 이때 사람들이 주변에 모여들기 시작했고 여자가 일어나서 개장수의 얼굴을 때리기 시작했습니다. 개를 구하려는 순간 개장수가 갑자기 단도를 꺼내들었는데 다행히 젊은 남자가 나서서 개장수를 10m 넘게 발로 차서 날려버렸습니다. 개 우리가 열렸지만 이 개는 집으로 바로 뛰어가지 않고 대신 근처 개들이 모여있는 곳으로 달려갔습니다. 동료들을 모아서 개장수에게 한방 먹이려고 했던 거죠.